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얼룩을 되돌릴 방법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시트지로 덮어버렸습니다. 이런 얼룩이 생기는 이유와 해결 방법까지 지금 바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거울 사이를 보시면 이렇게 틈이 있습니다. 이 틈 사이로 물기나 비눗물, 세제 등이 들어가면 이런 얼룩이 생기게 되는데요. 몇천 원짜리 시트지를 붙여주시면 쉽게 가릴 수 있고요. 그렇게 심하게 티도 안 납니다. 오히려 깔끔해 보여요. 우리 집 거울은 얼룩 없이 깨끗한데? 하시는 분들도 얼룩이 생기기 전에 미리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대부분 욕조 안에서 샤워기로 씻는 편인데요. 덕분에 샤워기 근처 거울에 물이 많이 튀깁니다. 이때 이 틈 사이로 물이나 비눗물이 들어가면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얼룩이 번지게 될 겁니다. 쿠팡을 보시면 여러 제품을 찾을 수 있는데요. 제가 오 센티미터부터 일 센티미터까지 전부 사용해 봤습니다. 오 센티미터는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. 잘라서 쓰시면 번거로울 거예요. 삼 센티미터는 그나마 재단 없이 붙여서 사용할 수 있고요. 만약 너비가 부족하다면 그만큼 덧붙이면 끝입니다. 이렇게 방수공사가 끝났다면 그 다음부터는 편하게 거울 청소도 가능합니다. 거울을 보시면 이런 얼룩이 군데군데 많이 남아있을 텐데요. 비싼 세제 사용하실 필요 전혀 없이 치약만 쓱 묻혀주시고 매직블록으로 살살 문지른 후 물로 닦아보시면요. 이렇게 투명한 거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은 제 채널에서도 이미 소개했었는데요. 효과가 좋았다는 분들도 분명 계셨지만 자국이 남았다거나 한 번에 안 지워졌다는 분들도 계셨습니다. 이 물때라는 건 물이 증발하고 그걸 반복하면서 계속 층마다 쌓이게 됩니다. 그래서 당연히 청소를 안 할수록 한 번에 제거하는 게 힘들고요. 되도록이면 틈날 때마다 한 번씩 청소해 주시는 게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저는 비누 두는 곳에 매직블록을 같이 두는데요. 이렇게 비누 사용해도 비눗물을 매직블록이 흡수해줘서 비누 자국 없이 깔끔하고요. 매직블록은 바로 사용 가능한 상태가 돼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진짜 살림 깔끔하게 잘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밀대를 사용하시는데요. 이거 하나면 평평한 거울이나 벽면의 물기를 쉽게 제거할 수 있고 물자국도 안 남겨서 깔끔한 욕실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한 발 더 나가서 코팅제까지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그냥 쉽게 마른 걸레에 한두 방울 짜주시고 살살 문질러서 골고루 펴발라주시면 끝입니다. 물기 없을 때 한 번씩 밀어주시면 이것도 되게 오래 가고요. 물기가 머물지 않고 미끄러져서 물자국이 안 남습니다. 제가 이걸 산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한 번 사용할 때 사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앞으로도 오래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한 지가 이 년 정도 돼가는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옛날 영상에 좋은 댓글도 많이 달리고 도움받으셨다는 말씀도 많이 해주셨는데요. 방법을 잘 몰라서 헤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댓글 알림이 안 뜨다 보니 실시간으로 답을 못 드리는 게 너무 죄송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인스타를 시작해보려고 아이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. 아직 잘 몰라서 일단 소통 겸 시작해보려는데 제가 인스타가 처음이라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. 제 인스타에 많이 놀러와 주시고 영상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인스타로 디엠 주시면 칼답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